자, 찾아라입니다. 이곳은 큰마을 내거리 약 5분 거리고요. 이 부분에 신축 투룸이 나와 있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축이다 보니까 아직 옵션이 다 들어와 있지 않고요. 지금 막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 신발장 거울 달려 있고요. 똑같습니다. 비슷하죠. 그래도 이 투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니 투룸이라고 하는데 이런 걸 옵션이 기본적인 게 들어있는 그런 투룸이에요. 거실 있는 투룸은 아니죠. 그래서 이제 원룸이나 1.5룸에 살기 좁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이 좀 살고 계시고, 아니면 신혼부부들도 많이 사세요. 이런 집에서. 옵션이 다 돼 있으니까 뭐 결혼할 때도 돈이 크게 들어가는 건 없으실 거고요. 그래서 이래저래 조금 이제 수요가 있는 그런 투룸입니다. 자, 첫 번째 방이고 무드등이 있는데 따로 껐다 켰다 가능하고요. 화장실은 아직 다 공사가 마무리가 안 됐어요. 자, 냉장고가 여기 있습니다. 그리고 수납 공간. 그리고 여기는 나름의 팬트리 공간이에요. 아파트로 따지면 이제 팬트리 공간이 있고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. 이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벽면에 보이시죠? 네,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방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2천에 월세는 70만원 받으실 예정이에요. 보증금 2천에 70. 그리고 다른 투룸 한번 또 보시죠. 이거는 좀 스타일이 다른데 주인 세대 같은 투룸이에요. 신발장부터 확실히 크고 전실부터 넓잖아요. 자, 신발 넣을 공간 충분하고요. 주인 세대 같은 투룸, 거실 있는 투룸이죠. 자, 화장실도 좀 전에 본 투룸보다는 확연히 큽니다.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고, 예, 핸드폰 거치대도 있고요. 똥 쌀 때 굉장히 좋아요, 저거. 자, 그리고 첫 번째 방 무드등 있고요. 첫 번째 방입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 두 번째 방. 이 두 번째 방 같은 경우가 안방인데 베란다가 딸려 있어요. 그 세탁기는 아직 베란다에 설치하기 전이고요. 공사가 마무리가 다 안 된 상태라 그래요. 이곳이 세탁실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 방 같은 경우에는 바깥 공간이 좋아요. 그 전에 이렇게 옷장이 길게 돼 있죠. 그래요. 날씬한 분들 숨어, 아유 놀래라.
공사가 다 끝나지 않아서 방구 소리가 이렇게 종종 들립니다. 자, 기역자형 주방. 저기, 자, 눈으로 보세요. 이게 방구 소리가 너무 이렇게 자꾸 튀어나오네요. 크게. 이봐야 또 나와요. 개인적으로 이 테라스 공간이 마음에 들어요. 멀리 저기 신세계백화점 호텔도 보이고요. 밖에 나오니까 방구 소리가 더 크게 들리네요. 자, 그래서 이 방이 얼마냐? 이 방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, 그렇습니다. 보증금 3천에 90이에요. 자, 참고하시고요. 저는 시끄러운 관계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